최근에 나왔었던 짧은 짧은 소식들 몇 가지를 한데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에스이씨가 지난달 리플사에게 그동안에 리플사가 회의를 한 내용들, 영상 및 녹취록을 내놔라 라고 이 법원에 긴급 요청을 했었는데요. 리플사는 최근 해당 요청에 응답을 하면서 그렇게 하기로 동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그러니까 회의 내용의 제작 과정 범위는 이천십사 년 사 분기부터 시작되는 실무회의 및 에스비아이 관련 및 노변 담화 등의 다양한 카테고리를 포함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리플사의 직원 조사 및 엑스알피 가격 하락이 있었을 당시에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가, 그리고 회사 내부에서는 암호화폐 집중화, 그러니까 엑스알피를 리플사가 많이 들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그리고 리플사의 전망에 대해서 논의한 특정 기록물도 열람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사내 메시지 앱 내용 공개까지 요청을 해가지고 승낙을 받았었던 에스이씨, 원하는 것들은 모두 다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리플사가 원하는 것은 주지 않고 있죠. 뭐 이런 이기적인 놈들이 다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최근에 제삼자에게 엑스알피가 증권이라고 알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정한 것, 그것은 리플사에게 있어서 큰 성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그 부분 같은 경우도 리플사가 진즉 오래전에 요청한 그런 질의응답에 이제서야 에스이씨가 답변을 한 것이긴 한데요. 그나마 이거라도 얻어내가지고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죠. 바로 판사가 카메라 리뷰를 통해서 에스이씨가 공개하지 않으려고 안간 힘을 쓰고 있는 그런 자료를 열람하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인데요. 언제나 그렇다시피 속단은 금지입니다. 그렇지만은 좋은 결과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으로 이어서 항상 빵형이 주장하고 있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다른 나라, 미국을 제외한 여러 나라들에서는 예를 들어 영국, 일본, 싱가포르 등등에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정의가 확실히 내려져 있고 그 나라들에서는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한 바가 있었는데요. 이 나라들의 캐나다 또한 포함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팔월 십구일 날 나온 기사이긴 한데 캐나다의 Tax Foundation, 이 세금 재단이 정의한 바에 의하면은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닌 유틸리티 토큰으로 분류가 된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이 취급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미국에서만 옌병을 떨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엑스알피 투자자들에게는 참 답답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겠네요. 다음으로 이어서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잠시나마 코인베이스를 사용하는 사용자 지갑에서 엑스알피가 살짝 보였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엑스알피를 코인베이스가 재상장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기대감이 들었었는데 아니라고 합니다. 코인베이스 측에서 직접 밝히기를, 코인베이스 프로 측에서 직접 밝히기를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서 일부 고객들이 코인베이스 프로 모바일 앱에서 엑스알피 지갑을 목격하긴 했지만은 거래를 지원하는 것은 아니다. 술을 마시는 장면을 목격했지만은 음주운전은 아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일단은 미국 내 거래소 같은 경우는 소송이 합의가 되거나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 엑스알피 재상장을 기대하는 것은 무리라고 봐야 되겠죠.
다음으로 이어서 일본 에스비아이 산하 타오타오 거래소가 XRP 현물 거래를 추가했다, XRP 상장을 했다라는 소식을 끝으로 최근 나왔었던 짧은 짧은 소식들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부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토마토 밭에 물주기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